롤 배치고사 보는 형에게 과일을 갖다 주면 네모한다.
아, 왜?
별건 아니고 과일 먹으면서 해.
어, 그렇게.
음,
과일 왜 제사상 스타일로 잘랐어?
귤도 먹어.
음, 오케이, 오케이. 뭐야? 아, 아, 아! 아, 니가 족같은 거 눌렀잖아! 아! 어? 뭐야, 이게?
있지, 여기 방울토마토도
아, 안 먹어! 아, 적당히 해.
바나나랑.
안 먹어!
롤 배치고사 보는 형에게 과일을 갖다 주면
나가. 아, 나 이거
화낸다. 롤 배치고사 보는 형 뒤에서 브레이크 댄스를 추면 네모한다.
예. 아, 씨발, 정신 사나워. 잠깐만, 이렇게. 아, 씨발. 아, 씨.
롤 배치고사 보는 형 뒤에서 브레이크 댄스를 추면
꺼져, 그냥. 아, 진짜 아니야.
화낸다. 롤 배치고사 보는 형에게 월드컵식으로 응원하면 네모한다.
아, 왜? <laughs> 그만해.
아, 이번 제대로 응원해 줄라 그래. 배치고사 플레 가자. 김원식 잘한다. 김원식 잘한다. 후! 포탑 밀어, 포탑 밀어, 포탑 밀었습니다. 이 기세를 몰아서 파도타기 응원 갑시다. 이쪽서부터 파도타기!
롤 배치고사 보는 형에게 월드컵식으로 응원하면 쫓겨난다.
아, 이거 씨. 싹 닦아.
롤 배치고사 보는 형 방에 그냥 들어가면 메모한다.
아, 나가!
Okay, bye.
롤 배치고사 보는 형 방에 그냥 들어가면 쫓겨난다.